프로야구 한화 이글스가 역대급 외국인 투수라 불리는 코디 폰세의 눈부신 투구를 앞세워 위닝 시리즈를 챙겼다. 폰세는 삼 경기 연속 칠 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쳤고 이 회 연속 희생플라이로 뽑아낸 점수를 끝까지 지켜냈다. 한화는 이십칠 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 에스오엘뱅크 KBO 리그 케이티 위즈와의 홈경기에서 사에서 삼으로 승리했다. 전날 이십육 일 이에서 일에 이어 이틀 연속 일 점차 승리. 선발 폰세는 칠 이닝 삼 피안타 포볼 넷 오 탈삼진 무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달성하며 시즌 오 승째를 챙겼다. 최근 삼 경기 연속 칠 이닝 무실점. 지난 구 일 잠실 두산전 육 회 마지막 이닝부터 이어온 이십이 이닝 연속 무실점을 이어간 그는 평균 자책점도 이 점 삼일에서 일 점 구육으로 끌어내렸다. 타선에선 이진영이 이 루타 두 개 포함 삼 타수 삼 안타 맹타를 휘두르며 심우준이 칠 회 말 쐐기 일 타점 삼 루타를 터뜨렸다. 전날 이십육 일 이에서 일 승리에 이은 케이티전 이 연승으로 위닝 시리즈를 챙긴 한화는 십칠 승 십삼 패. 주중 에스에스지전에 이어 이 연속 일 승 이 패 루징 시리즈를 당한 케이티는 십사 승 십사 패 일 무. 폰세의 강력한 활약으로 케이티 타격팀과 동점을 이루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각각 열두 명과 열세 명의 타자를 아웃시켰던 이전 두 경기만큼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볼 컨트롤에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에게 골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일 회 초 투아웃, 이 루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멜 로하스에게 던진 투구에 걸려 파울아웃을 당한 경우입니다. 사. 육 회 초엔 문상철과 로하스를 병살타로 잡아냈다. 투구수 구십이 개로 칠 회에도 마운드에 오른 그는 처음으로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들었다. 황재균을 유격수 직선타, 윤준혁을 유격수 땅볼로 처리하고 배정대를 삼 구 삼진으로 돌려세웠다. 직구 세 개로 파울, 스트라이크, 헛스윙을 유도했다. 시즌 개인 최다인 백구 구를 던진 폰세는 최고 시속 백오십육 킬로미터, 평균 백오십사 킬로미터 직구 오십이 개를 중심으로 슬라이더 스물일곱 개, 커브 열다섯 개, 체인지업 열네 개, 투심 한 개를 적절히 섞어 던졌다. 백구 구째 마지막 공도 시속 백오십사 킬로미터를 기록할 만큼 구위가 살아있었다. 케이티 선발 오원석도 호투했으나 한화가 고급 야구로 흐름을 가져왔다. 이 회 말 채은성이 좌중간 이 루타로 출루한 뒤 이진영이 중전 안타를 때렸다. 이어 중계 플레이 과정에서 중견수 배정대의 송구가 이 루 커트맨 머리 위로 넘어간 틈을 타 이진영이 이 루까지 진루했다.
원히트 원에러 상황. 무사 일 점 삼 루서 이도윤이 좌익수 희생플라이로 채은성을 홈으로 불러들였고 이진영도 삼 루까지 진루했다. 이어 최재훈의 중견수 희생플라이 때 홈을 밟으며 이에서 영을 만들었다. 상대 수비 실책을 놓치지 않은 이진영의 집중력이 빛난 장면. 이진영은 사 회 말에도 우측 펜스를 때리는 이 루타에 이어 칠 회 말엔 케이티 필승조 김민수를 상대로 좌중간을 가르는 이 루타를 터뜨리며 삼 타수 삼 안타. 이도윤의 희생번트로 이어진 일 사 삼 루서 대타 황영묵이 삼 루 땅볼로 물러났지만 심우준이 좌중간을 가르는 시즌 첫 삼 루타로 일 타점을 올렸다. 이어 안치홍이 김민수와 구구 승부 끝에 바깥쪽 낮은 체인지업을 좌중간 적시타로 연결하며 사에서 영으로 달아났다. 폰세가 칠 회까지 실점 없이 막은 뒤 팔, 구 회 불펜이 리드를 지켰다. 삼 일 연속 등판한 한승혁이 팔 회 초 일 이닝을 삼 자 범퇴로 막으며 십일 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을 이어갔다. 구 회 초엔 위기도 있었다. 신인 정우주가 일 사 후 로하스에게 우중간 이 루타, 장성우에게 볼넷을 내준 뒤 황재균에게 좌중간 일 타점 이 루타를 맞아 김종수로 교체됐다. 김종수가 대타 김민혁을 이 루 직선타로 처리했지만 배정대에게 우중간 이 타점 적시타를 허용해 사에서 삼, 일 점차로 쫓겼다. 김종수는 오윤석 초구 슬라이더가 빠지며 몸에 맞는 공을 내줘 역전 주자까지 내보내자 한화는 김범수로 다시 마운드를 교체했다. 이 사 일 점 이 루서 김범수가 대타 장준원을 이 구 만에 삼 루 땅볼로 잡아내며 시즌 첫 세이브이자 개인 통산 네 번째 세이브를 올렸다. 케이티 선발 오원석은 육 이닝 사 피안타 일 볼넷 사 탈삼진 이 실점 일 자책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으나 타선 지원이 부족해 시즌 이 패 삼 승 제 총 구십구를 던졌고 최고 시속 백사십오 킬로미터, 평균 백사십삼 킬로미터 직구 오십구 개를 비롯해 체인지업 열네 개, 슬라이더 열두 개, 커브 다섯 개를 구사했다. 데뷔 첫 일 번 타자로 나선 권동진은 이 타수 일 안타 이 볼넷으로 삼 출루 경기를 해냈다. 한화 이글스의 성공 요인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코디 폰세의 놀라운 투구력과 함께 전체적인 팀 밸런스가 돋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 한화의 타선은 채은성, 이진영, 안치홍 등 베테랑 선수들의 안정적인 활약과 함께 신예 선수들의 성장도 눈에 띕니다. 폰세는 KBO 리그에 적응한 이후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며 최근에는 리그 최고의 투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최고 구속 백오십육 킬로미터 직구와 변화구 조합은 상대 타자들에게 큰 위협이 되고 있으며 이십이 이닝 연속 무실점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불펜진도 한승혁을 중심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승혁은 십일 경기 연속 무실점으로 믿음직한 중간 계투로 활약하고 있으며 김범수의 세이브 성공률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이진영의 기동력과 판단력이 돋보이고 있으며 최재훈의 안정적인 포수 리드도 팀의 성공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카를로스 수베로 감독의 전략적인 경기 운영과 선수 기용도 한화의 현재 순위 상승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화는 현재 십칠 승 십삼 패로 리그 사 위에 올라 있으며 특히 일 점차 승리에서 보여준 인상적인 기록은 팀의 정신력과 집중력을 보여준다. 작년에 비해 선수단이 눈에 띄게 개선되면서 이 팀은 시즌 초반부터 우승 경쟁자로 떠올랐습니다. 케이티 위즈와의 최근 시리즈에서 볼 수 있듯이 한화는 상대팀의 작은 실수도 놓치지 않고 기회를 만들어내는 집중력 높은 야구를 구사하고 있으며 이는 향후 시즌 전개에 큰 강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 이글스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 폰세는 진짜 역대급 외국인 투수입니다. 이십이 이닝 연속 무실점이라니, 이런 투수를 우리 한화에서 볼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합니다. 시즌 오 승째를 축하합니다. 최근 삼 경기 연속 칠 이닝 무실점이라니, 이건 정말 대단한 기록이네요. 폰세 선수가 우리 팀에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ERA 일 점 구육, 이 시즌 최고의 투수가 될 것 같습니다. 이진영 선수의 집중력도 정말 대단했습니다. 삼 타수 삼 안타의 상대 실수를 놓치지 않고 삼 루까지 진루하는 모습이 프로다웠어요. 이런 고급 야구가 정말 즐겁습니다. 심우준 선수의 삼 루타는 정말 시원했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좌중간을 가르는 타구로 추가점을 만들어냈어요. 우리 팀의 젊은 선수들이 계속 성장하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구 회 위기 상황에서도 김범수 선수가 침착하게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았을 때 정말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이렇게 일 점차 승부를 지켜내는 것이 강팀의 면모 아닐까요? 한화의 야구가 정말 달라졌습니다. 득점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작은 실수도 놓치지 않는 집중력이 인상적이에요. 정말 고급 야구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폰세의 마지막 공이 백오십사 킬로미터 라니 백구 구를 던지고도 구속이 전혀 떨어지지 않는 체력과 집중력이 놀랍습니다. 이런 선수를 우리 팀에서 볼 수 있어 행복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선수 소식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